나야. 제트 두 판하고 보호막이 다 터져버렸어요. <laughs> 나의 제트가 문제인 걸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오늘 열심히 영차 영차 다이아투로 가봅시다. 롤 한번 조지자. 어우, 진짜 어거지로 따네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 뭐, 뭔, 뭔, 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거기 쏘면 안 되는데. 옆에 벽 쏘야 되는데. 아니, 이게 월 샷 자리가 저기가 아니에요. 이게 사람들이 문을 많이 쏘는데 문 옆에 벽, 벽을 쏴야 돼. 여기 쏴야 돼. 좀 맞았죠? 맞았죠? 자리가 맞았죠?
잘 가라. 시천, 자, 다들
버티면 이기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반해치만 반해치만 끝나. 반해치만.
나이스!
내가 원하는 건
이겨버렸구요. 이거 지면 말이 안 되지. 아, 한 사람만 따자, 사람만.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결계. 결계다.
수류탄!
<laughs> 결계다. 안가? 저기서 섀도우 복싱하게 냅두고.
헤드샷.
좀 여기까지, 여기까지. 죽지 말자. 뒤에 있네, 레전드. <laughs> 그냥 서렌고. 좀 해보자. 음? 칼픽 하셨으면 보여라도 주시지. 바인드 좋아. 해해 픽해. 여기 일선 타격대 재밌거든요? 뭐 딱히 칼픽은 없었는데.
널
그러니까 좀 피해망상이 있어 페이드. 막 그럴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궁극기 준 아,
공수 교대.
<laughs> 개웃기네. 어차피 못 이김. 이드야 그냥 너가 못하는 것 같은데? 아, 페이드가 지지쳤구나. 이래가지고 상대가 이러고 있는 거구나. 상대를 응원합니다. 예. 그냥 입하고 하면 안 될까?
놈들의 비밀을 밝혀내겠어.
<laughs> 어, 그냥 하면 안 될까? 뭐 칭찬, 칭찬해줘? 척후 일 등이네. 와우, 대박디. 그냥 하자.
한 놈 걸렸군. 레이나 처치.
<laughs> 우쿨 개꿀 마시고. 즌진이나 한번 갈까요? 상대 어차피 총 없을 거 아니야. 어, 맞네. <laughs> 어, 많고. 그래도 난 전진 나간다. 돌아가는데 하나 남음. 함당. 어, 엘비 왜 이렇게 많이 가? 이러면 A 전진 가버려. 아, 욕, 욕전 갈까? 욕전? 욕전이 이게 또 사람 미치게 하거든요? 어우, 미띠. 난 안 쫄아.
와, 여길 보고 있다고?
감옥 작.
어, 안가. 여기서 소리 내주자. 페이드 뒤돌고 있으니까 여기서 소리 내줘. 어, 뒤에 페이드 있어.
카메라 작동 중지.
<laughs> 이건 압수.
여기 무기다.
음, 가져와.
버려줄 사람.
아, 밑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마무리는 역시 클황. 오퍼 버리자. 안되겠다. 어, 오, 오퍼 이상해요. 그냥 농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오퍼를 이렇게 싸지 끼고 뭐 못 죽여도 나는 너 정도는 클래식 안되고. <laughs>
매치 포인트. 좀 버려줄 사람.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고요. 역전해보자.
이건 여기.
미친 함정. 여기 쏘면 다 부서진다.
함정이 파괴됐다.
아, 획득 때문에.
눈을 가려.
자, 다들 어디 숨어있지?
적군이 한 명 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팬 당할 뻔했네. 미친 함정.
그래, 이거면 될 거야.
함정 아티스트 B 같죠? 텔 타기엔 너무 늦었고 여기까진갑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미친 위였어.
공격팀 승리.
<laughs> 아, 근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점수 십칠 점 이하로, 아, 그러니까 십칠 점보다 덜 깎일 수 있지 않을까요? 제발. <laughs> 내가 이래서 라이엇을 좋아한다니까. 내가 이래서 라이엇을 좋아해. <laughs> 승리하기. 어? 승리 오만 치즈요? 이건 못 참지. Let's go! 점수도 일 점 남았고 지면 빵점이고 보호막도 다 까였고 승리 미션까지 있는 지금, 바로 지금이 승리할 타이밍이다. 이걸로 가자. 그러니까 체임버도 자신감이야. 브론즈 양악하러 온 사람처럼 플레이해야 돼요. 음, 갑니다. 바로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 팔 조졌고요. 총 못 들죠? 팔 조졌으니까.
가만 보. 너무 쉽지.
네 귓구녕에 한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하, 장전했어.
세 명 처치.
내 앞에서 장전했어. 뭐지? 장전 과신가? 또 몰래 sneaky. 몰래 그냥. 몰래. 몰래. 아, 몰래. 뭐야? 뭐해 거기서. 뭐해? 안 나와.
함정이 파괴됐어.
뭐야? 뿌튀. 뿌숙튀기. 나는 무한 mid lurking 전진을 가야 되겠어. 야, 이거 아직 이렇게 하지마. <laughs> 아직이야. 우리 아직 삼 대 일이야. 어, 구 대 일 대 구 대 일 대.
미친. 모마야 뭐 신데이루 때문에 말린 것 같아.
장비 챙겨서 오늘도 나갔다 오는 거야.
아, 여기로 한번 가자.
저리 비켜!
보내버려.
왜 이렇게 미드가 니네 집 안방인 것처럼 막 편안하게 드나듭니까? 그러면 안 돼요.
봐주지 않겠어.
아, 역작 볼 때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
역시 내 총이라니까.
<laughs> 아니 뭐 역작 안 무서워? 레이나 왜 이렇게 미친놈이야 쟤? 상대 오퍼가 아직 있잖아. 아, 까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 없다고 울지 마.
가 가 가. 어. <laughs> 아, 네, 역작 농락쇼. 예, 역작 농락쇼였고요.
중앙에서 적 발견.
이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컷!
무결점 플레이.
그거면 충분하겠지.
아니 농락. 아니 만약에 뭐 내, 내가 죽었어 봐. 아니 그러면 못한 게 맞지.
총 발견.
근데 뭐 안 죽었으니까 제 의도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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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요.
여기 총.
예. 나한테 오퍼 줬어. 나 역작 쓰는 거 보고 좀 믿음직했나 본데? 개인 화면 봤으면 아마 안 줬을 텐데. 예, 어쨌든 뭐. <laughs> 잘 쓸게.
잊혀지지 말고.
와, 저게 안 죽네. 까비. 아니면은 미드롤 말고 혼자 A를 파는 거임.
위치 조커.
어.
포스터 파괴 완료.
어디 봐? 외래이 깁스했대요. 유용한 정보 하나 확인. Let's go, let's go. 아, 그냥 대충 알아들어.
모두 행운을.
제가 죽으람 죽을 거야.
잘 가라.
잘 가라. 반달로 갑니다. 에헤헤. 엉금엉금 띠.
난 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잘 있으라고.
바로 그냥 블루클럽 개장. Let's go. 이걸 또 기어나가는. 아! 이렇게 뒤로 싸먹어. 도망가.
궁극기 준비 완료.
<laughs> 이나야, 넌 lurking 그만 돌아라. 나한테 안 된다. Lurking 그만해. 상대 레이나 허접이 아니고 제가 잘하는 거예요.
아깝겠군.
안 간다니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는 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봐주지 않겠어.
아, 나, 아, <laughs> 나 총 사라졌어.
무결점 플레이.
그래도 아직 모른다. 아직 이길 수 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해주잖아. 아니 진짜 이기자 얘들아.
사냥은 치.
내가 보여줄 때이구만.
심각한 손상.
빵빵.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리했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무 느리잖아. 궁극기 준비됐다.
아, 해주잖아! 해주잖아!
클럿.
가자! 한 번만 더 제발 가보자 얘들아!
정말 난 왜 늘 이렇게
어, 땀나. 저기는 안 짤 거예요. 나가다가 오른쪽에 맞고 뒤지면은 슬프니까. 오른쪽만 한번 살짝 쬐다가 빠질 겁니다. 아트는 뭐 알바노. 근데 못 참는데 인정? 아, 미친놈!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이럴 줄 알았다! 네, 이럴 줄 알았다! 개똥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동 준비 완료.
와, 왜, 야, 너 깁스 풀었어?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
와, 제발요.
여기 서서 놈들을 죽이겠다고 떠.
나는 그냥 계속 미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한 명은 가야 돼. 죽어도 쩔수야. 가긴 해야 돼. 와. <laughs> 와. 아, 아 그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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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그 위치 확인 중. 아팠겠어. 너 해낼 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 G G G. <laughs>
공격팀 승리.
안 돼! 안 돼! 삼천 원. 아니 근데 나는 진짜 다이아 올라와서 나름 다 잘 했던 것 같은데 이땐 좀 못했네. 어, 이, 이때는 좀 빼고요. 아.